12월 11일 1분간의 매일 묵상 찬미 예수님. 오늘의 복음은 마태오 11장 6절 내게 의심을 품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묵상. 주님의 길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이 있기 때문에 주님의 길을 이해한다는 것은 너무 힘이 듭니다. 우리의 공명심은 세속적인 속성 때문에 주님께 가슴 아픈 사건들을 일으킵니다. 우리가 주님의 길로 나아가고 있는지, 또한 주님께 경건한 예배를 드리고 사랑과 성실로 이웃에게 봉사하고 있는지 깊이 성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 주님, 당신은 영원한 지혜이시며 인내 자체이십니다. 저에게 빛과 힘을 주시어 매사에 당신을 느끼고 때로는 이해하기 힘든 일에서도 당신을 고백할 수 있게 하소서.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3장 1에서 9절까지입니다. 1시편. 다윗. 그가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서 달아날 때에 이주님, 저를 괴롭히는 자들이 어찌 이리 많습니까? 저를 거슬러 일어나는 자들이 많기도 합니다. 3 하느님께서 저자를 구원하실 성시푸냐? 저를 빈정대는 자들이 많기도 합니다. 셀라. 사그러나 주님, 당신은 저를 에워싼 방패, 저의 영광, 저의 머리를 들어 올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오 내가 큰 소리로 주님께 부르짖으면 당신의 거룩한 산에서 응답해 주시네. 셀라. 6 나 자리에 누워 잠들었다 깨어남은 주님께서 나를 받쳐주시기 때문이니. 7 나를 거슬러 둘러선 수많은 무리 앞에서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8 일어나소서 주님. 저를 구하소서 저의 하느님. 정녕 당신께서는 제 모든 원수들의 턱을 치시고 악인들의 이를 부수십니다. 9 일어나소서 주님. 저를 구하소서 저의 하느님. 정녕 당신께서는 제 모든 원수들의 턱을 치시고 악인들의 이를 부수십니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찬미 받으소서. 아멘.
오늘도 복음의 향기를 함께하여 주시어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만나기를 바라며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